좋아하는데. 아, 저번에 뭐지? 김돌복이 갑자기 레식하는데 이 노래 좋다고, 나 요즘 이 노래 꽂혔다고 하면서 링크 올려줬단 말이야. 그 미란이의 틱택. 그 시간은 틱택 하는 거 있거든? <laughs> 중독성 쫀다고 하면 들려줬는데, 아, 나 이런 노래 별론데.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했는데 맨날 틱택거리고 있음. 맨날 흥얼거리. 중독성 쩔어. Youtube에 금사향 플레이리스트가 있다고? 어, 맞아. 그래서 계속 제목이랑 가수 화면에 나오니까 그걸로 퍼가신 분들 이 플레이리스트 알아서 채우시던데? 틱택 좀만 듣고 왔는데 인상이 확 남는다고? 아, 그니까 그거 이제 자기 전에 자꾸 생각난다고. <laughs> 자기 전에 생각나고 이제 눈 뜨면 한 번씩 틱택 하면서 일어나줘야 돼. 아, 김돌복 때문이야? 아, 예. 한 번씩 김돌복 이상한 거 가져와서 자꾸 좀 이상한 걸 가져오는데. <laughs> 역병 퍼뜨려, 맞아. 역병을 퍼뜨려. 아, 나 진짜 실프오빠랑 에이펙스 하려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에이펙스 문제. 블서는 취향 안 맞아서 안 합니다. 사실 근데 지금 블서 막 하는 사람들도 하는 게임 없어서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던데. 내가 물어봤거든? 주변에서 계속 블서 하자길래 블서 재밌어? 이러니까 재밌는 거 아니고 할 게임 없잖아 이러면서 하는 거던데 다들. 그러니까 너도 심심하니까 할 거 없지? 할 거 없지? 같이 블서 할래? <laughs> 게임이 재미는 없어도 같이 하는 거가 재밌는 거야 이러면서 영업하던데. 근데 요즘 딱 요즘 같은 게임 비수기 때 그런 게임을 하는 이유가 다 그런 거 같아. 뭐, 뭐 어떤 게임이든 레식이든 블서든 뭐 데바데든 뭐든 같이 하는 거에 의의를 두고 하는 듯. 사람 셋넷, 둘 셋만 모여도 솔직히 수다 떨면서 게임하면 시간 잘 가고 재밌으니까. 근데 러브비트는 재밌는데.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러브비트는 재밌는데. 아, 진짜로. 내가 리듬 게임 중에서 내가 리듬 게임 진짜 못하는데 리듬 게임 중에서 그나마 잘하는 게 러브비트임. 안 산다고? 까비. 우리 팸 인원 지금 짱 많은데. 우리 팸 인원 몇 명 있더라? 한 스무 명 넘던데. 나 러브비트 영업했는데 어? 되게 많이 하던데. 수, 스무 명까지는 아닌가? 잠깐만. <clears throat> 열, 열하나, 열여덟에다가 세 명, 스물하나, 맞네. 스무 명 넘네. 어, 개 많이 하네. 내 주변에 다 영업 개 열심히 했거든? 그랬더니 다 하고, 해보고서는 아니 뭔 러브비트야. 다 처음에 이러다가 이제 막 하다 보면은 아이씨 이거 왜 재밌지? 이러면서 다들 하고 있다니까? 재밌어. 리듬 게임이잖아 일단. 근데 약간 좀 옛날, 옛날에 그 옛때가 많이 묻어있을 뿐이야.
옛날 리듬게임 다들 러브비트 오디션 할 때 나만 학교에서 피돌이 들고 와서 파타포 했었는데 엄티키으.
파타포는 뭐임? 들어본 거 같은데. 들어봤는데 뭔 게임이지?
비피엠의 원조되는 정도. 리듬게임 복합 장르의 원조입니다.
음. 음. 리듬에 맞춰서 누르는 거구만. 러브비트도 리듬에 맞춰서 키보드 누르는 건데? <laughs> 왜 씨... 뭐? 손가락 관절이 안 좋다고요? 많이 하면 아프긴 하더라고요. 아, 손가락보다 손목이 아프던데? 손에 힘주고 해서 그런가? 그건 방송하면 모가지잖아요? 아직 답변이 안 왔어요. 아닌가? 사이트 답변 왔나? 러브비트 물어봐야지. 답변이 와 있을 수도 있어. 약간 기대 중. 방송 안 된다고 하면 어떡하지? 조금 속상할지도. 아, 내가 러브비트 하면서 좋은 노래 알아냈다고. 온앤오프 노래가 그렇게 좋다고. 나 온앤오프라는 그룹이 있는 것도 처음 알았어, 러브비트 하면서. 그 뭐냐, 리듬게임은 아이돌 노래를 해야 되는 것 같아. 발라드로 리듬게임 하니까 진짜 졸려 뒤질 것 같아. 러브비트 된다고 하면 하루 종일 러브비트만 할 것 같은 싸늘한 느낌 뭐냐고? 하루 종일 러브비트만 못해. 손 아파. 손 아프고 뇌 아파. 이게 러브비트라는 게임이 이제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이런 비피엠이 있어. 이런 박자가 있는데 딴 딴 딴 딴 안에 그 딴 박자 안에 키보드를 두 개에서 세 개씩 눌러야 돼. 하나에서 세 개씩. 뇌 아파, 그거 오래 하면. 그래서 잠깐 잠깐씩 약간 환기하는 기분으로밖에 못해. 그래서 항상 게임할 때 러브비트랑 게임 투배럭 돌린 다음에 이제 게임하다가 가끔 멘탈 아프면은 뇌 아프면은 아, 러브비트 한번 땡기고 와야겠다 하고서 이제 뇌 정화하고 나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기분 전환하고 나서 다시 뇌 아파지면 이제 뇌 빼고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가서 뇌 빼는 게임하고. 손가락이 아니라 뇌가 아프냐고요? 아, 진짜 뇌 아파요. 그러니까 비피엠이 이백사십 비피엠이야. 그럼 박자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근데 이 박자가 키보드를 하나씩 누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냐면 삼 키씩 나와. 삼 키씩 나오면 계속 이렇게 눌러야 돼. 딱딱딱딱. 계속 이러고 눌러야 돼. 이게 진짜 뇌 아파. 근데 씨발 어쩌다가 러브비트에 꽂혔지? 아니 내가 삼 년 동안 연락을 안 하던 오빠가 있었거든? 근데 어쩌다가 갑자기 연락이 닿아가지고 하는데 그 저번에 언니 오빠들끼리 게임을 했는데 나랑 친한 언니 오빠들끼리 게임을 했는데 러브비트를 했다는 거야. 근데 그때 그게 진짜 재밌었대. 갑자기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러브비트에 갑자기 꽂혔어. 그래서 아씨 러브비트 개땡기는데? 아 이거 러브비트 개삘인데? 하면서 내가 러브비트 노래를 불러가지고 언니 오빠들이 같이 해주겠대. 그래서 어? 진짜? 그럼 러브비트 기? 해가지고 했는데 겁 <gasps> 재밌는 거임. 당했어. 레식 되게 팀 연습하니까 똑똑해지는 내 모습을 보는 재미가 있어. 그래서 빨리 레식 끝나면 접어야지.
접지 말라고? 왜? 접으면 누구랑 노냐고? 뭐, 뭐가? 누가? 내가? 나 안 해도 레식 오인큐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잖아. 지금 뭐 레식 새로 영업한 사람도 많고. 미안하다. 사람이 많았으면 김돌복이 나한테 그렇게 울면서 전화하진 않았겠지. 하루에 한 번씩. 은혜야 뭐해? 레식키? <laughs> 그래서 항상 김돌복 연락받고 가면 항상 그 멤버 있어. 누군지 말 안 해도 알지. <laughs> 김돌복과 저 사이의 커뮤니케이션은 술과 레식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니면 남이에요. 내가, 내가 근데 하도 술 마시고 싶다고 찡찡거리길래 계속 나오라는 거 내가 대회 끝날 때까지 이제 안 나간다고 못 박았어. 근데 술 마시고 싶다. 아, 네, 내가 술 마시고 싶은데 나갈 수가 없네. 나 주당이냐고? 아, 나 술 잘 마시진 않는데 마시는 걸 좋아할 수 있잖아요. 못 나가는 걸로만 따지면은 솔직히 다음 달까지 못 나가요. 다음 달. 한 십이월 중순까지 나가, 못 나갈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중간중간 볼일 보러 나가긴 해야지. 약간 내가 성격상 집안에만 있다 보니까 한 번에 외출할 때 모든 일을 한 번에 다 하루를 투자해서 해결을 하고 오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그, 그렇게 하면 안 돼. 나가서 하나 해결하고 들어오고 또 나가서 하나 해결하고 들어오고를 해야 돼. 그래서 더 하기 싫어졌어. 생활 패턴이 또 맞아야 나갈 수가 있어. 볼일을 보려면은 낮이나 아침에 나가야 되잖아, 오전에. 왜냐면 저녁엔 스크림이니까. 근데 딱 스크림 직전에 일어나면, 아침에 자고 스크림 직전에 저녁에 일어나면 조지는 거임. 딱 급한 것만 끝내고 집에 오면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원래 딱 오늘의 할 일? 뭐 은행 들렀다가 뭐 마트 갔다가 뭐 사러 갔다가 미용실 갔다가 어디 들렀다가 그러고 집에 오기. 이렇게 딱 리스트가 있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루트를 다 돌라면 이제 하루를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아침 일찍 나와서, 왜냐면 이제 막 만약에 머리도 하고 뭐 장도 보고 은행도 가고 하려면 이제 은행을 가려면 점심시간을 피해서 오전에 먼저 가야 되고, 은행을 갔다가 나와. 그러면 이제 머리를 하러 가잖아.
환영 환영.
보통 머리를 하러 가면 매직을 하거나 펌을 하기 때문에 머리 커트 조금 하고 그러기 때문에 한 다여섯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단 말이지.
Seventeen.
그럼 다섯 시간 투, 투자를 하고 그리고 끝나고 이제 마트를 갔다가 그리고 또 어디 들릴 데가 있으면 거기를 갔다가 이제 집에 들어오면서 음 집에 뭐 필요한 게 있었나 하면서 이제 또 뭐 사가지고 들어오고 그렇게 루트를 짜야 되기 때문에 진짜 하루를 다 투자를 해야 돼서 그러면 집을 이제 최소 열 몇 시간을 비워야 되니까 원래는 그렇게 다녔어. 원래는 내가 나간다 하는 날이 있으면 원래는 그렇게 다녔어.
뭔가 시골에서 읍으로 나가는 할머니 같네요. <laughs> 흐흠.